미끼도 없는 통발에 바닷가재 한 마리가 스스로 기어들어가는데 마치 항복이라도 하듯 인간의 손에 잡혔습니다. 어부의 손에 끌려 올라온 가재는 곧장 수산시장으로 향했고 마침 그곳에 있던 한 오성급 셰프의 눈에 띄게 되었죠. 셰프는 가재가 마음에 들었는지 비싼 값을 치르고는 자신의 주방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셰프가 가재를 손질하려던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가재의 배에서 하얗고 끈적한 액체가 흘러나오기 시작했고 가재를 뒤집어보자 이번엔 그 액체가 셰프의 얼굴에 그대로 뿜어졌습니다. 찜찜했던 셰프는 인턴에게 가재 손질을 맡겼는데 어쩔 줄 모르던 인턴은 가재를 그냥 분쇄기에 넣어 갈아버렸고 가재가 갈려나가면서 튀었던 흰 액체가 이 인턴에게도 튀고 말았죠. 한편 아무것도 모르고 요리를 마저 하던 주방장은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손이 떨리는 증상을 겪게 되는데 결국 그는 검은 피를 토하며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죠. 끔찍한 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 부주방장 역시 가재의 액체가 묻었던 도마를 닦은 뒤 똑같은 증세로 쓰러져 목숨을 잃었고 레스토랑 직원들이 줄줄이 같은 증상으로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사태를 파악하기 위해 의사들이 희생자들의 검은 피를 조사했는데 현미경 속에서 끔찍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정체불명의 바이러스가 혈구를 무서운 속도로 집어삼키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조사 결과 감염된 모두가 그 바닷가재와 접촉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직원은 가재를 갈아서 배수구에 버렸다고 실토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의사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 바이러스가 하수도를 통해 도시 전체의 상수원으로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이 감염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예상대로 병원에는 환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염된 물 때문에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악몽은 이제부터였는데 인간을 공격한 건 바닷가재만이 아니었죠. 물고기 떼가 어부들을 가둬 질식시키는가 하면 온순하던 고래들까지 배에 돌진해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특히 범고래는 더욱 잔인하게 인간들을 사냥했죠. 결국 연구원들이 죽은 고래를 해부해 보았는데 뇌에서 바로 그 바닷가재에게서 나왔던 것과 똑같은 액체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연구원의 머릿속에 섬뜩한 결론 하나가 스쳐 지나갔는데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바다의 모든 생물이 마치 의지를 가진 것처럼 인류에게 복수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죠.